I can do it 우리 동네 동탄을 소개합니다. 화성시에 위치한 우리 동네 동탄. 자랑할 게 많으니 따라오세요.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도시가 어우러진 우리 삶의 터전. 빠르게 발전하는 세상 속에서도 따뜻한 미소로 도시를 더 아름답게 만드는 사람들이 사는 곳. 미래와 기회, 가능성의 도시. 무한한 가능성과 성장 잠재력을 가진 도시 동탄을 I can do it 참여 어르신들의 목소리로 소개합니다.
동탄 호수공원은 호수를 따라 넓게 펼쳐진 잔디밭과 대규모 피크닉장, 피톤치드, 숲속이 있는 도심 속 웰빙 공간입니다. 중앙에 멀리 보이는 조형물은 분수대인데요. 이 분수대에는 음악 분수공연, 은하수를 진행하여 지역 주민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답니다. 컨테이너 브릿지를 따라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특화 벤치에서 안락하게 호수 경관을 감상할 수도 있답니다. 이렇게 날 좋을 때 산책 가기에 정말 좋으니 동탄 호수공원에 많이 많이 와주세요.
송방천공원은 동탄호수공원과 연결되어 칠 킬로미터의 둘레로 시민들의 산책길로 너무나 훌륭한 공원입니다. 호수공원에서 출발하여 걷다 보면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원과 이렇게 보기만 해도 시원한 폭포가 있답니다. 인공으로 만들었지만 자연석과 소나무들이 어우러져 보기만 해도 시민들의 행복지수가 업되는 곳이랍니다.
자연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아름답고 편안하게 신리천 냇가를 걷고 즐기며 쉴 수 있는 곳. 사계절에 따라 변하는 풀과 나무와 물 모두 사랑스럽지요. 마음껏 자연을 즐기고 나면 카페 거리가 우리를 맞아준답니다. 누군가와 나누는 커피는 우리의 삶을 더욱 싱그럽게 합니다.
최근 왕배산은 무장애 나눔길이 조성되어 완만한 경사의 숲길과 산림욕장, 테마 쉼터가를 즐기며 편안한 등산길을 잇게 되었답니다. 중간중간 운동기구와 쉬는 공간이 있으니 잠시 쉬어가도 괜찮겠죠? 무장애 나눔길로 모두가 편하게 안전하게 왕배산을 즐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무봉산은 화성시에서 가장 높고 큰 산으로 그 모양이 봉황이 춤을 추는 듯한 모양이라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완만한 능선을 따라 산에 오르다 보면 정상에 다다르게 되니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요. 무봉산 안에는 자연과 교감하며 산을 즐길 수 있도록 자연휴양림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자연을 즐기기에 딱 좋으니 놀러오세요.
이렇듯 동탄은 고향을 떠나 신도시에 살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을 달래주는 곳이 참 많답니다. 첨단 도시의 편리함과 자연이 어우러진 조화로운 공간, 빠르게 발전하는 세상 속에서도 다양한 문화와 여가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가득한 곳 동탄. 이것으로 인생길에서 꿈과 행복을 누리게 해주는 아름답고 멋진 우리 동네 동탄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